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쿠키워즈 사전 예약을 못 하셔가지고 사전 예약 쿠폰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한 사전 예약 기간이 지나도 최대 5,000 크리스탈을 주는 사전 예약 쿠폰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보이시죠? 일단 그럼 바로 첫 번째로 이 코드뱅크라는 사전 예약 어플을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열기 하시면은 코드뱅크 닫기 해주시고 닫기 해주시면은 바로 로그인. 저는 지금 회원가입을 한 상태라서 이렇게 바로 로그인이 됐는데 회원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이 코드뱅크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 돋보기 누르셔가지고 여기다가 쿠키워즈 검색 하시면은 5만원 상당의 혜택 100% 지급. 저는 이미 이걸 발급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사전예약 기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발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전예약 기간 때 사전예약을 못하신 분들은 이 기회에 여기서 발급 받으시고 코드 복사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코드 사용법 누르시고 꼭 여기에 접속하셔서 여기다가 입력을 하셔야 돼요. 아까 복사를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데브플레이 계정 확인하는 법은 여기 있죠? 자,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 누르시면은 여기 계정 그대로 써있죠? 이거 그대로 베껴서 여기다 쓰시면 되고, 여기다가 쿠키워즈 사전예약 쿠폰 코드 여기다가 이제 붙여넣기 하시면은 내 상품 받기 누르시면은 기존에 사전예약 못하셨던 분들도 5,000 크리스탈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알아가시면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뿅!